kg모빌리티 전략 차종을 모두 소개해드렸죠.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번 서울 모빌리티쇼의 주인공은 사실상 EV9하고 KG모빌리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EV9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 KG모빌리티한테는 조금 불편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EV9을 보니까 왜 현대차그룹이 전세계 3위인지 확 체감이 되더라고요. 물론 이건 KG한테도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빠르게 흡수해버리면 무조건 대박 날 거라고 보고요. 이걸 흡수하지 못하면 다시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터넷 가입이라면 당신은 아정당을 떠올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습관은 통신업체에 고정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르면 놓치는 당연한 권리, 인터넷 정수기만 사용해도 받을 수 있는 지원금 77만원. 인터넷 가입은 아정당입니다.
EV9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BMW보다 낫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 뇌피셜이 아니고 김승현 편집장이 740i를 출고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건 어디 갔든지 실내 디자인이나 구성 같은 건 BM보다 훨씬 낫다는 게 우리 BM 차주의 소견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EV9을 실물로 살펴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사실 자동차라는 게 주관적인 영역과 객관적인 영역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제품이잖아요. 디자인은 가장 주관적인 영역일 테고 스펙처럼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건 객관적인 거겠죠. 외관 디자인은 개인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고 스펙은 숫자로 나타내면서도 승차감은 또 개인 취향에 따라 갈리는데 실내는 좀 다르다고 봅니다. 실내에 있는 버튼이나 디스플레이 위치 같은 건 운전자들이 편하냐 불편하냐를 가장 직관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단적으로 비상등 버튼이 조수석에 가깝게 있으면 대다수의 운전자가 불편하게 느끼고 운전자가 가까우면 편하다고 느끼는 것처럼 실내 버튼 같은 것들은 단순히 주관적인 영역, 객관적인 영역을 따질 게 아니라 사용하기 좋은가 편리한가 이런 걸 평가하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이번 EV9은 실내만큼은 모든 자동차 제조사들을 뛰어넘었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자동차 시장을 바라보면서 항상 안타까웠던 게 우리 기업이 선두에 서지 못하고 어딘가 계속 따라가고만 있는 것 같다는 거였습니다. 그냥 단순히 전자식 칼럼 기어만 봐도 현대차가 벤츠를 따라하는 것 같고 일체형 디스플레이도 벤츠나 BM을 따라하는 것 같았잖아요. 그런데 EV9은 모든 게 새롭거나 혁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와, 이런 걸 어떻게 생각했지? 이런 건 진짜 원하던 건데 기아가 먼저 해냈구나 이런 게 많았습니다. 아마 그냥 추리를 해보자면 BM 최신 소프트웨어 있잖아요. 7 시리즈나 XM 같은 차들, 이런 차들에 들어가는 UI나 레이아웃, 버튼 배열 같은 걸 보고 기아 연구원들이 야, 이거보다 훨씬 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만든 차가 EV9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표적인 게 센터 fascia 버튼들이죠. K8도 터치식인데 물리 버튼처럼 편하게 쓸 수 있게 만든 게 인상적이었잖아요. EV9은 그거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 바로 아래에 평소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기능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버튼들이 나타납니다. 터치식인데 햅틱이랑 소리로 반응을 해줘서 터치식이라 아쉽다 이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디자인이랑 편리함을 모두 잡은 거죠. 심지어 UI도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가 특히 잘하는 게 이런 UI나 디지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 이런 게 갤럭시와 아이폰의 차이로도 드러나잖아요.
EV9도 보면 디스플레이 UI나 아이콘 정리 같은 게 세상 깔끔합니다. 이런 건 진짜 BM하고 비교해도 안 꿀립니다. 이번 7 시리즈가 실내가 특히 예뻐졌잖아요. 그런데 버튼을 죄다 터치식으로 바꿔버렸습니다. 특히 비상등 버튼까지 터치식으로 바꿔버려서 손이 건조하거나 하면 조작하기가 진짜 애매하고 힘듭니다. 디스플레이는 아이콘이 너무 많아서 직관성이 떨어지고요. 대신 7 시리즈는 이런 단점들을 어떻게 해소했냐면 바로가기 버튼들을 만들어놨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생긴 버튼을 누르면 도어랑 창문 관련 메뉴가 쭉 나오고요. 이런 버튼을 누르면 시트 관련 메뉴가 쫙 뜨도록 했는데 그래도 물리 버튼만큼 직관적이진 않단 말이죠. 이런 점에 있어선 EV9이 진짜 연구와 노력을 많이 한 흔적이 보이는 것 같고요. 이외에 센터 디스플레이가 추가된 거 이것도 진짜 괜찮던데요. 그랜저랑 토레스 같은 차들은 이렇게 공조장치가 아래에 있어서 사용하기도 불편하고 생긴 게 꼭 택시 미터기 같잖아요. 그런데 EV9은 이렇게 계기판 오른쪽에 디스플레이를 추가해서 조작하기도 좋고 눈에도 잘 보이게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온도 조절 버튼은 이렇게 물리적으로 남겨둬서 운전자랑 조수석 탑승자 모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뒀습니다. 그리고 테일게이트를 이렇게 트렁크 공간 내부에서 버튼으로 편하게 열 수 있도록 해둔 거, 프렁크를 더 이상 보닛을 열듯이 레버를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버튼으로 간편하게 열 수 있게 해준 거, 이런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나라 자동차들이 디자인 같은 게 보기 좋고 버튼 배열도 깔끔한 게 장점이긴 했거든요. 그런데 운전자를 배려하는 장치라던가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가 빛나는 경우는 수입차보다 드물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이런 것들까지 수입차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 연구진과 디자이너들이 이런 노력들 덕에 전세계 3위 판매량을 기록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EV9을 보고 kg모빌리티 부스로 다시 돌아오니 머릿속에 많은 내용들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kg모빌리티가 흡수하면 대박이고 이걸 흡수하지 못하면 다소 어려워질 수 있다고 봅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kg모빌리티가 살아나려면 애플을 참고해야 한다는 생각이 지나갔습니다. 스마트폰이랑 자동차가 이제는 비슷한 듯 다른 제조 산업이 됐는데 삼성과 애플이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합니다. 갤럭시는 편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고 애플은 감성 때문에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봅니다. 사실 우리가 인터넷을 쓰고 전화를 하고 유튜브를 보고 이런 것에 있어서는 갤럭시나 아이폰이 거기서 거기입니다. 기술의 평균치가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 이제 스펙으로는 눈에 띄는 차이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둘이 가장 큰 차이는 마케팅이라고 보거든요. 갤럭시는 접근성이 좋습니다. UI 같은 것들도 스마트폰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쓰기 편하고 디자인이나 감성보다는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 같습니다. 그런데 아이폰은 솔직히 말하면 접근성은 나쁩니다. 물론 아이폰이랑 맥북, 맥스튜디오, 아이패드 이렇게 애플 제품만 쓰는 사람들한테는 접근성이 넘사벽이죠. 그런데 아이폰만 쓰고 나머지는 애플 제품을 안 쓰는 사람들한테는 아이폰의 접근성이 그리 좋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애플 제품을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감성 마케팅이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예를 들면 애플은 박스를 뜯는 단계부터 기분을 좋게 만든다거나 디자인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해버립니다. 얘네는 기기 내부까지 디자인을 해버리잖아요. 부품 같은 것들이 배열까지 디자인을 해버리니까 이런 감성에 빠진 사람들은 애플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나 기아나 KG모빌리티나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눈에 띄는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쏘렌토, 스포티지, 토레스 일반인들이 타기에는 셋 다 좋은 차입니다.
현대차랑 KG모빌리티도 결국 차이는 마케팅과 디자인 이런 데에서 온다고 보는 거죠. 객관적으로 보면 KG모빌리티가 현대차그룹의 기술력과 속도를 따라잡는 건 굉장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KG모빌리티가 뛰는 동안 현대차그룹은 가만히 앉아있는 게 아니잖아요. 똑같은 속도로 뛰어간다고 해도 이미 벌어져 있는 격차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걸 뛰어넘는 건 물론이고 따라잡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고요. 그렇다고 토레스가 진짜 무슨 인도에 있는 조그만 자동차 회사가 내놓는 차들처럼 후진 것도 아니잖아요. 이미 평균적인 기술력은 굉장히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극한의 상황이 아니라면 기술력 차이를 소비자들이 체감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KG모빌리티는 지금부터 신차 전략과 마케팅을 애플처럼 특별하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건데요. 두 번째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마케팅이 뭐냐 이건데 말 그대로 감성이라고 봅니다. 사실 현대차그룹이 감성 마케팅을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현대차그룹이 감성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시절 각그랜저를 그대로 살려서 신차로 출시하거나 스텔라 같은 차들을 부활시키는 거라고 봅니다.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거죠. 각그랜저 디자인을 계승한다고 나온 게 이번 신형 그랜저입니다. 그런데 KG모빌리티는 감성 마케팅이 아주 용이한 브랜드입니다. KR10처럼 그 시절 코란도의 감성을 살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F100처럼 아예 기존에는 없던 오프로더 감성을 자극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현대차 그룹이랑은 성격 자체가 다르단 거죠. 허머 EV 같은 차들에서나 볼 법한 각진 디자인을 KG모빌리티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중들의 눈에 보이는 특별함은 일단 실전에서 성과를 거뒀습니다. 반응이 굉장히 좋았고 토레스도 굉장히 잘 팔립니다. 이제는 그 다음 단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대중들을 사로잡았으니 그 다음은 실제 사용자들을 사로잡아야 하는 단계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고 봅니다. 당장 토레스 전기차 다음으로 출시될 토레스 픽업트럭부터라도 적용되어야 한다고 보는데요. 실내 구성부터 싹 갈아엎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ev9 같은 평가를 KG모빌리티도 들어야 한다는 건데 지금 토레스에 들어간 디스플레이, 솔직히 말하면 많이 불편합니다. 상단에 있는 디스플레이는 괜찮은데 공조장치 디스플레이는 위치가 너무 아래에 있기도 하고 반응도 너무 느리고 사용하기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기아가 이렇게 우드 트림에 버튼을 숨겨놓는 거, 이런 것도 아이디어거든요. 이게 사람들이 사용하기 편리하다 하면 아이디어가 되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 그냥 괴짜가 되는 건데 기아는 운전자들이 사용하기 편리한 아이디어가 된 겁니다. KG모빌리티도 이제는 이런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모든 버튼들을 디스플레이로 숨기는 걸 싫어합니다. 이걸 어떻게 보면 기아는 아이디어로 해소한 겁니다. KG모빌리티도 이런 것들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단에 있는 공조장치 디스플레이 이거 과감하게 없애버리고요. 기아처럼 버튼을 요즘 스타일로 디자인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자율주행 기술이 떠오르고 있다고 해도 모든 버튼들은 눈에 잘 띄고 직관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차원의 연구 개발도 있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고, 여기에 더해서 KG모빌리티만의 특별한 출고 감성을 연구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 KG모빌리티가 만들어서 파는 차들이 일반 대중 브랜드들하고는 또 다르죠. 미래지향적인 것만 추구하기보단 그 시절 감성과 각진 디자인 이런 것들이 특징이 되는 제품들이잖아요. 오프로드에 필요한 작은 공구 같은 걸 출고 상품에 추가해준다거나 출고 상품들을 특별하게 포장해서 출고 그 자체의 감성부터 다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애플이 박스 디자인이나 박스 비닐을 뜯는 것조차 디자인하는 것처럼 이런 게 자동차에 접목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브롱코는 행사장에 갔더니 이런 걸 줬습니다. KG모빌리티도 브랜드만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을 출고 상품에 껴서 준다거나 출고 방식을 특별하게 하는 걸 연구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이건 고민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생각나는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일단 첫 번째 단계는 굉장히 잘 밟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세 단계라고 보거든요. 1단계는 방금 말씀드렸던 대중들의 관심을 끄는 단계, 짧게 말하면 대중화고요. 두 번째는 실제 사용자들을 마니아층으로 만드는 단계, 세 번째는 안정화 단계, 이대로 쭉 가면 계속 성장할 수 있는 단계를 말하는데 이 중 첫 번째는 이미 성공을 했다고 봅니다. 최근에 이런 것도 발표했죠. 토레스 TX 출시를 기념해서 파격적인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 내용을 보면 진짜 대단합니다. 4월에 토레스를 구입하는 고객 중에 출고 후 30일 이내에 품질로 인한 고장이 발생하면 신차로 교환해주는 토레스 품질 보증 신차 교환제를 실시한다고 하고요. 계약 후 100일이 경과해서 출고가 지연되면 1개월마다 차량 가격의 1%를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 하나에 모든 게 담겨있는 겁니다. kg모빌리티가 그만큼 품질에 자신 있는 행보를 가겠다는 거, 그리고 만에 하나 품질에 이상이 생기면 kg모빌리티는 이걸 회사 차원에서 책임져 주겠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잖아요. 국산차 할인하면 재고 할인이나 무이자 할부 이런 게 전부였는데 이런 방법으로도 마케팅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현대기아차가 굉장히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겁니다. 앞으로 나올 차들은 이런 것들이 반영돼서 나온다면 국산차 점유율뿐만 아니라 해외 점유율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